서귀포시 성산읍 온평리 일대의 제주 제이 공항 예정부지 바로 인근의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임야 사천사백이십팔 평을 매매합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한 길이가 약 이백여 미터 됩니다. 상당히 길게 접해 있고요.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고 내부를 살펴보니까 다행히 묘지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런 토지는 드물죠. 사천사백이십팔 평인데 전부 다 매매하는 것이 토지주의 상황이고요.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서 매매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주인하고 이야기된 것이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합니다. 오백 평씩 이런 식으로 천 평씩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하니까 네, 매매가가 이 차선 도로에 붙은 토지로 평당 사십만 원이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봐집니다. 그러면 이 차선 도로에서 내부를 잠시 둘러보고 드론으로 전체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임야이고요. 이 주변 토지들은 토지 개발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, 않았습니다. 즉 건물들이 거의 없죠. 그래서 이 공항이 들어설 경우에 네, 이 지역이 주거단지라든가 산업단지, 물류단지 등등, 환승센터 등등 저가로 토지를 수용해서 개발하기 좋은 새로운 도시가 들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. 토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전체적으로 이 토지 임야는 작물, 어, 밭작물이라기보다도 어, 소먹이용, 말먹이용 풀을 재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나무들이 군데군데 있고요. 그 나무들이 없는 부분에는 밭으로 초, 풀, 풀을 재배해서 어, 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이 공항에서 아주 가깝다는 거, 그리고 전체로 봐서 묘지가 없다는 거, 특별히 토지 내에 어떤 치명적인 하자, 묘지라든가 이런 것이 없어 보이는 것이 장점이고요. 또 수요자, 구매자 입장에서 분할해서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 하기에 좋은 토지로 봐지고요.
원하는 면적만큼 뭐 오백 평이든 천 평이든 이렇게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합니다. 중간에 들어와서 봤는데요. 묘, 묘지가 안 보이는 게 참 좋아 보이네요. 그럼 주변을 드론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가 상당히 커서 지금 시작점은 어떻게 되나 그러면 여기 이 차선 도로에 접해서 대략 모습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나가 볼까요? 토지는 전체적으로 평평합니다. 제가 들어가 보니까 음, 바닷가 쪽으로 살짝 경사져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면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서 약 <clears throat> 이백여 미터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대략 되어 있습니다. 어, 동쪽이 바다 쪽이 어, 오른쪽인데요. 이 공항 쪽인데요. 네, 이쪽은 한라산 쪽이고 경사도는 이 차선 도로 쪽에서 바닷가 쪽으로 살짝 경사져 있습니다. 토지 위치가 대략, 대략 한 요 정도 되는데요. 대략 지금 나온 위치가 요 정도 되는데요. 지금 주변에 안쪽으로 들어간 도로 약 한 천 평 가까이 되는 토지가, 요 토지가 평당 한 칠십오만 원 정도에 나와 있네요. 요게 칠십오만 원에 나와 있고 평당 지금 요게 사십만 원이니까 어떻게 되나, 그냥 산술적으로 보면 반. 그런데 이 차선 도로니까 거의 뭐 상당히 반의 반 가격, 아니면 이 토지가 비싸게 나왔던지, 어쨌거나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제이, 제이 공항 부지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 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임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주소를 제주도로 이전되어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토지를 매입 후에 이 년간은 현상 유지를 해야 됩니다. 그 이후에 개발이 가능하고요. 투자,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또는 개발하기에 좋은 토지로 봐집니다. 감사합니다.